성기사에서 다크엘프 근데미 386, 537 명중 36, 물방이 512, 공속이 223, 이속이 103, 근치댐 14, 불방무시. 네, 가성비는 플래티넘 패스권이 좋아요. 군주님 여기서 잠사 되시죠? 아마겟돈님 어서오시고요. 물약 좀 쓰고 된다고? 야, 여기 심연 두 번째가 생각보다 빡세구나. 자, 가봅시다. 다크엘프 여자로 가야죠? 당연한 거겠지, 요거는. 자, 뚜껑 바꿀 거 없고, 갑옷도 없고, 망토 없고. 자, 무기 요거 바꾸실 거고, 대장으로 바꾸실 거죠. 자, 반지 그대로 끼실 거고, 목걸이 불사 끼실 건가요? 벨트, 완력 벨트. 요새는 옛날엔 무조건 타이탄이었는데 버프 먹고 나서 벨트도 완력이 괜찮아. 올딜로 오케이. 목걸이 투사로. 그럼 벨트도 당연히 완력으로 갈 거고, 귀걸이 헤일로는 밤에 가더. 룬은 바꾸실 거 없고요. 나니님 어서오세요. 극딜로 가신답니다. 극딜로. 자, 됐고, 스페셜 어택.
전설 스킬은 6전 쓰니깐요. 다 가져갈게요. 고민할 게 없어서 참 편하네요, 본주님. <laughs> 자, 전설 스킬은 섀도우팽 있고, 영웅 스킬. Blind Hiding Destiny, Weakness 4개 빼고 가져가겠습니다. Critical Mastery 하나, 둘, 셋, 넷. Moving 가져가고, Grab, Blood, Dark Marker, Shadow Dash. 자, 요거 캡처 좀 해놓을게요. 이따가 혹시 모르니까. 자, 희귀 스킬은요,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게 Dress Evasion이네. 요거 하나 빼고 다 가져갈게요. Hiding, Weakness, 더블, Evasion. Dress 빼고. 자, 스펠 카드, 전설 스펠 카드 두 개가 있는데, shield는 하나. 근데 본주님 저는 shield도 바꿨으면 좋겠는데, 그냥 영웅 shield로 낮추고 전설 spell 카드 두 개를 다크엘프 걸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요. 일단 shield에서, 영웅을 shield 하나 챙겨가고요. 전설 spell 카드는 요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Double Break Destiny랑요, Uncanny Dodge, 황금 dodge, Dodge Destiny 요렇게 추천을 드리고, 자, Shadow Armor 하나 가져가고요. Burning Spirits Destiny, 그리고 Shadow Dash Destiny, Evasion Destiny, Hiding Destiny 하나 갖고 가고, 영웅 카드가 많으셔가지고 Weakness, Dark Curtain 가져가고, Final Burn 하나 챙기고, Shadow Fang으로 할게요. 희귀 스킬은 일단 몇 개만 좀 보겠습니다. 중복으로 이왕이면은 혹시 가져갈 거 있는지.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대시 필요 없고, Evasion 필요 없고, Weakness 필요 없고, Armor, 혹시 모르니까 armor 한 개만 가져갈게요.
Sitting up breathless, anxiety infectious. I feel so defenseless.
자, 그럼 본주님 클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주님 다크엘프로 태어나신 걸 축하드립니다. 가봅시다. 어? 방금 어디였지? 3번이었나? 4번이었나? 자, 뚜껑 끼고. 근데 한 가지 달라진 거는 무기가 전설 무기로 바뀌었어요. 아까 영웅 무기에서 장갑도 검은 망령에서 대장으로 바뀌었고. 이거 뭐에? 아, 요거구나. 스펙이 당연히 좀 올라가겠죠. 자, 갑니다. 야, 이거 빨간색 두 줄기 나가는 거 뭐예요? 개간지인데? 이덕무시는 몹한테 적용이 안 돼요. 와, 아프다. 근데 저번에는 엊그저께 수요일날 제가 저희 혈원분 거 검요정에서 다엘로 가니까 몹 잡는 속도가 미친듯이 빨랐거든요. 근데 성기사에서 와서 그런가? 막 엄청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4번은 쓸 때마다 명포가 달아서요. 사냥할 때 잘 못 써요. 세지는 거긴 한데 쓸 때마다 명포 다는 스킬이라서 사냥할 때 쓰긴 좀 힘들죠.
<laughs> 요거 조금 지금 보니까 그러네. 요거 피 차는 스킬 있잖아요. 요거 쿨타임을 좀 줄여줘야 되지 않나? 60초? 아, 60초 너무 길게 느껴지는데 이거? 예, 가성비는 플래티넘 패스권이 좋아요. 야, 이거 빨간색 두 줄기 나가는 거 뭐예요? 개간지인데? 군주님 여기서 잠사 되시죠? 이동무시는 몹한테 적용이 안 돼요. 아마게또님 어서오시고요. 물약 좀 쓰고 된다고?
와, 아프다.
야, 여기 심연 두 번째가 생각보다 빡세구나. 근데 저번에는 엊그저께 수요일날 제가 저희 혈원분 거 검요정에서 다엘로 가니까 몹 잡는 속도가 미친듯이 빨랐거든요. 그러니까 뭐 약간 좀 심연이나 지둥 상층처럼 아니면 오만의 탑 정상이나 몹이 좀 질겨가지고 한참 때려야 되는 데에서는 성기사가 좀 더 좋은 것 같고, 일반 요런 사냥터는 다엘이 딜이 조금 더 우세해 보이네요. 아무래도 그 즉사 스킬 때문에 질긴 애들은 성기사가 유리한 것 같아.